자, 오늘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야, 씨. 야, 뭐라 그럴까? 이게, 뭐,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시장이 개박살이 나가지고, 음, 어제 그 유럽 시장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상승하고 있었고, 어제 보면은 해외 증시 다우가, 다우가 어, 영 점 육칠 퍼센트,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 나스닥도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 뭐 그랬습니다. 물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빠지면서 반도체 지수가 안 좋으니까 우리 시장에 좀 악영향을 미쳤다라는 것도 있지만, 우리, 우리 시장 반도체만 빠진 게 아닙니다. 유럽도 올라가고 니케이 오늘 영 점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어, 상해가 좀 빠졌지만은 상해 최근에 정말 세게 올라왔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유럽 올라오고 미국 올라오고, 어, 상해도 사실 최근에 뭐 두 자릿수까지 막 상승하고 그랬던 게 상해 시장 아닙니까? 근데 우리 시장은 지금 뭐 간 것도 없는 상황에서 처음 맞기 시작하는데, 제가 아직 말씀드린 것처럼 지정학적 리스크 생각 안 할 수 없다라는 말씀 많이 드렸는데, 오늘은 코스닥이, 코스피가, 어, 드, 드디어 끝끝내 이천오백 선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지난번처럼 단기에 프로그램이 나와가지고 밀린 게 아니에요. 그냥 그야말로 거래량 실린 음봉으로 밀렸거든요. 그래서 정말 고기 안 좋은 음봉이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코스닥도 칠백 선 깨질까지, 깨질 때까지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런 상황들 보면은 결국, 어, 지금 계속, 어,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어, 뭐 우크라이나의 무기 지원, 그럼 계속 이게 어떻게 된다면은 미국도 어떻게 보면 이제 우크라이나에 손을 빼고 싶어하는 상황 아닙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는 어쨌든 당선됐고, 내가 당선되면 이십사 시간 안에, 어, 전쟁 끝내겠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는 이제 와가지고 무기 들고 무기 지원해준다고 하고 있고, 북한은 지금 거기에, 어, 또 러시아와 조약을 맺고, 어, 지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어어 하다가 우리나라랑 북한 간의 대리전이 지금 펼쳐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그쪽에서만 펼쳐지면 다행인데, 잘못하면은 이게 국내까지 넘어올까봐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보면은, 어, 스페코나 이런 종목들 역시, 어, 그래도 강세를 보여주는 모습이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 외에 지금 뭐 종목들이 다 개박살이 나가지고 오늘 삼백육 종목 상승하고 이천이백오십오 종목 빠졌습니다. 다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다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로 오늘 장이 안 좋은 장이, 어, 연출됐고 아마들, 어, 다들 너무 힘드셨, 힘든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많은 오늘 같은 날에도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은 있고, 오늘 같은 날에도 매수 기회가 된 종목들은 분명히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고, 어, 일단 정부에서 정책을 좀 바꿔야 됩니다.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지정학적 리스크를 불러일으키면서 옛날에 그 북풍의, 어, 추억을, 어, 지금 현재 사회에 대입하기에는 우리가 너무 잃을 것이 많습니다. 북한하고 우리하고 싸워가지고 우리가 잃을 게 많지 북한이 잃을 게 많겠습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텐데 정부에서 정책을 변경해줄지, 어, 정책 방향이 변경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